윤상현이 수사 받았잖아요.
그렇죠.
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를 할 때 이때 당 대표가 누구실까? <laughs> 이준석 씨가 당 대표였어요.
네.
네. 그래서 오늘 피의자 신분으로 자택 압수수색 당했습니다. 네.
네.
그런데 이준석은 리틀 윤석열답게 정치 공세 프레임으로 갑니다.
아무래도 뭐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기가 공교롭다. 전당대회 끝나고 나가지고 이걸 압수수색을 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뭐 현행범도 아니고.
현행범이면 체포를 하죠. <laughs> 현행범이 아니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하는 겁니다.
아, 아,
같은 혐의로 압수수색을 당했던 윤상현 의원이 칠월 팔일 날 압수수색을 당합니다. 그러면 원래는 동시에 진행이 돼갖고 대비하지 못하게 하는 게 정석입니다.
그렇지.
근데 어떻게 보면 이십 일을 번 거예요. 이거 자체가 사실은 전당대회에 이제 특검이 개입하지 않고 이제 결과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간 거라서 사실 이 특검이 공교로운 시기가 아니라 이십 일을 배려해 준 거다.
예. 그렇습니다. 맞아요. 맞아요. 그렇습니다.
이렇게 봐야 된다 생각합니다.
만약에 그때 압수수색 들어갔어 봐. 전당대회 개입한다고 난리 쳤을 겁니다.
그렇죠.
그럼 뭐 언제 하라는 거야 도대체.
그렇게.
시끄러 임마.